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팬클럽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 이찬원은 갑작스럽게 소속사 담당자에게 연락을 취했다. 담당자는 새벽 세 시에 이찬원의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다. 이찬원의 매니저가 격리되어 코로나 치료를 받고 있어 이찬원이 담당자에게 직접 연락했다. 이찬원은 어젯밤 코로나 때문에 자신의 팬 한 명이 동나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찬원의 팬 장례식에 소속사 측에 방문 부탁을 했다. 이찬원의 학교 친구이기도 하고 이찬원이 형이 미스터트롯에 합류한 이후부터 함께 동행했다. 이 팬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이찬원을 안타깝고 슬프게 했다. 이찬원은 아침까지 기다릴 수 없어 새벽 세 시에 소속사에 연락했다. 이찬원은 자신의 이기심이 담당자의 숙면을 방해한 점에 대해서도 담당자에게 사과했다. 하지만 이찬원의 팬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뽕숭아학당이 특별편으로 방송을 편성했다. 이십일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는 뽕숭아학당 녹화본이 방송됐다. 이날 방송에서 특별판이란 명칭을 붙였지만 사싱살 지난 방송분의 하이라이트 편집본이 방송될 것으로 예상했다. 방송은 뽕숭아학당 멤버들과 결혼 작곡 이혼 작사 배우들이 함께 게임을 펼치는 것으로 방송이 대체됐다. 특별편이 방송된 것에는 멤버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앞서 지난 십칠일 장민호의 소속사 유에라 프로젝트는 장민호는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확진이 나왔으며 현재 자가격리 중이라고 밝혔다. 장민호의 건강에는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모든 공식 일정을 취소하고 방역당국 지침에 따를 것이라고 소속사는 덧붙였다. 장민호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티오피식스 멤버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역시 음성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체 자가격리를 유지했었다. 장민호를 포함한 탑식스는 최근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한 박태환이 지난 십육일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선제적으로 검사를 받았는데 장민호가 가장 먼저 양성 판정을 받았다. 영탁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유에라 프로젝트는 지난 십구일 팬카페 영탁은 지난 십삼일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박태환, 모태범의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십오일 검사를 받았고 음성 판정을 받았다며 영탁은 십칠일부터 이상 증상을 느껴 십팔일 실시한 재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어 영탁은 현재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른 자가격리를 유지하고 있고 건강상 특이사항은 없다고 전했다. 영탁에 이어 김희재도 양성 판정을 받으며 티오피식스 멤버들 절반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김희재와 미스터트롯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는 유에라 프로젝트는 김희재는 지난 십삼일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박태환, 모태범님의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해 검사를 실시했고 음성 판정을 받았다며 이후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른 자가격리를 유지하고 있었고 십구 일 이상 증상을 느껴 재검사를 실시했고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공식 발표했다.